오늘도 새벽 예배 가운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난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맞으사 맞아주소서. 이 병든 맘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이십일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십일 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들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복음서 중에서 유일하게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본문으로서 소위 돌아온 탕자 비유라고 불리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익숙한 본문을 묵상하면 아무래도 새 것과 같은 감동을 얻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이 묵상, 이 본문을 묵상할 때 우리에게 적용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한, 한 가지 따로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더 이상 탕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 속에 탕자로 나오는 둘째 아들의 그 배은망덕함에 대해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바입니다. 그는 아버지가 버젓이 두 눈을 뜨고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몫의 유산을 요구하는 패륜을 저지릅니다. 마치 아버지가 빨리 죽기라도 바라는 듯이 말입니다. 당시의 시대상을 생각하고 율법을 생각하면은 둘째 아들은 돌로 쳐 죽여도 할 말이 없는 후레자식이었습니다. 심지어 유산을 상속받은 둘째 아들은 먼 나라로 가서 자기 마음대로 허랑방탕하게 살았습니다. 덕분에 그는 아주 빠르게 재산을 탕진하고 금세 파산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가 거주하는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아주 처참한 모습으로 그는 하루하루를 연명해야 했습니다. 돼지를 치고 심지어 돼지 먹는 쥐엄 열매나무나 구걸하는 비참한 지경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비참한 지경에 이르러서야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집을 생각합니다. 아들이 아닌 품꾼으로라도 받아들여질 수 있으면 이렇게 생각하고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패륜하고 후레자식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둘째 아들이 다시 품꾼으로라도 용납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아버지는 전혀 기대할 수 없는 환대로 둘째 아들을 맞았습니다. 아직 집까지 거리가 꽤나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나와서 기다리던 아버지는 거기까지 나와서 아들을 맞이하고 아들을 보자마자 달려가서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돌아온 아들을 위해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종으로라도 받아들여지면 이렇게 그것이 감지덕지라고 생각했던 둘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막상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그로서는 도저히 바랄 수도 없고 기대할 수도 없던 환대였습니다. 이와 같이 둘째 아들의 입장에서 이 비유를 보면 아버지의 은혜가 참 한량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마치 이와 같다는 거죠.
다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더 이상 둘째 아들 같은 자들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오늘과 같이 새벽 단잠을 깨워서 주께 나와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는 비유 속 탕자랑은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집 나갔다가 돌아온 탕자에게 스스로를 대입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탕자의 관점에서 이 본문을 바라보는 것이 어렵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설교에서 둘째 아들은 교회 밖의 외부자들로, 첫째 아들은 교회의 내부자로 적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비유가 애초에 둘째 아들과 같은 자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메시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본문에, 이 비유 속에 둘째 아들이 주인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이 본문 비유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비유의 교훈이 누구를 향하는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이르시되. 아멘. 먼저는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습니다. 당시 세리들은 유대인들에게 로마에 바칠 그 세금을 징수하며 로마 제국을 위해 봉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종종 정해진 그 세액, 세액 이상으로 세금을 걷어서 자신들의 배를 불렸습니다. 그래서 세리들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거의 반역자, 국외자 취급을 당했습니다. 세리와 함께 언급되는 죄인들도 성경의 도덕법이나 정결의식 등 유대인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따르지 않는 자들로서 그들 역시 사회에서 외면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상종하지 못할 자들과 어울렸던 겁니다. 그러자 모범생이, 모범생이라고 자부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과 그의 가르침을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어찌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을 수 있는가, 이렇게 수군댔습니다.
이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수군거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 절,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잃어버린 양 비유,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잃은 드라크마 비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나타나는 잃은 아들 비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포함해서 십오 장의 세 가지 비유는 죄인들과 어울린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비방하고자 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쉽게 짐작할 수 있듯이 잃어버린 아들 비유에서 종교 지도자들을 대변하는 인물은 둘째 아들이 아니라 바로 맏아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둘째 아들도 둘째 아들이지만 진정한 주인공으로서 맏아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맏아들은 어떤 아들입니까? 지금껏 아버지 말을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흠잡을 데 없이 착한 아들로 동생과는 너무나도 대조되는 모습의 형이었습니다. 가정의 규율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자 아버지의 그 재산을, 유산을 요구하며 떠나버린 동생과는 비교 불가한 형이었습니다. 그러니 돌에 쳐 죽여도 시원찮을 동생에게 아버지가 잔치 베푸는 것을 보면서 이 형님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자신은 순종했는데, 자신은 잘 섬겼는데 어째서 아버지는 내가 아닌 동생에게 잔치를 베푸는 걸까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상종도 못할 세리와 죄인들이 주류가 되어서 예수님과 먹고 마시는 걸 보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못마땅함이 이런 맏아들의 분노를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맏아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문제의 본질은 바로 주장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들의 종교성과 도덕성을 가지고 타인을 정죄하거나 통제하려 하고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마저도 자신들의 뜻대로 움직여 주기를 바라는다는 것입니다. 맏아들은 아버지가 자신에게 마땅히 좋은 것을 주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느새 자신들이 세운 율법의 의를 마땅히 인정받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때문에 그들이 자랑하는 도덕성과 율법의 의로 인해서 그들에게는 더 이상 은혜가 은혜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어느새 공로가, 스스로의 공로가 생긴 셈입니다.
그렇다면 맏아들과 둘째 아들 중에 누가 더 낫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맏아들과 둘째 아들에게 드러나는 문제는 좀 다릅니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보면 형은 착하고 동생은 못됐습니다. 형은 순종했으나 동생은 반항했고 방탕했습니다. 하지만 두 아들 모두 아버지와의 관계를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여겼다는 점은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멀어진다는 점은 두 아들 모두 동일합니다. 그런 와중에 아이러니하게도 못된 동생은 회복되고 착한 형은 결말을 알 수 없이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둘째 아들은 잃은 상태에서 돌아오지만 첫째 아들은 잃은 상태에서 잔치에 들어가지 않고 이야기가 끝이 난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의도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애초에 잃어버린 아들은, 탕자는 둘째 아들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스스로의 종교성과 도덕성을 자랑하면, 자신의 의를 내세우면 이 또한 잃어버린 아들, 탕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안에도 이런 맏아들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종교적인 열심이 나의 공로가 되고 나의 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당연히 나의 원하는 바를 들어주셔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연히 나의 바람대로 움직여 주셔야 하는 것처럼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결코 은혜를 은혜로 여기는 모습이 아닙니다. 복음 앞에 우리는 맏아들과 같은 모습을 경계해야 합니다. 나 스스로에게 아무런 공로나 소망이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합니다. 이 같은 고백을 하고 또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선행과 수고와 지혜, 이 모든 것이 헛된 줄 안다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결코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복음 앞에서 맏아들과 같이 주목한, 주장하는 모습으로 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익한 나에게 어떻게 주어졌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없는 중에 받은 은혜의 어떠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둘째 아들과 같이 방탕한 모습으로도 말고, 맏아들과 같이 주장하는 모습으로도 말고, 오직 하나님과의 사귐, 가, 사귐 가운데로 초대받은 그것이야말로 가장 복된 은혜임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자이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누리도록 초청받은 자임을 하나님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 은혜의 어떠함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서 바라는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수단화하는 그와 같은 어리석은 모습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뜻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더라도, 나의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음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누릴 수 있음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때 하나님, 나의 무익함을 날마다 고백하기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하셨음을 오늘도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주님 예배 가운데 주의 마당만을 쓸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깊은 곳까지 나아가서 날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아버지 복된 은혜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